갈라디아서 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4장 7절 같이 암송할 텐데요. 5절부터 복습하겠습니다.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6절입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7절입니다. 오늘 말씀이죠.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그 다음 마디입니다. 종이 아니요, 종이 아니요, 종이 아니요. 처음부터 갑니다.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그 다음 마디입니다. 아들이니 아들이면, 아들이니 아들이면, 아들이니 아들이면, 아들이니 아들이면. 처음부터 갑니다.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그 다음 마디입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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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갑니다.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한 번만 더 합니다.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갈라디아서 4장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여러분 어떤 부분이 마음에 와닿으십니까? 저는 그러므로입니다. 그러므로. 예, 그러므로라는 건 그 앞에 원인 때문에 결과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종이 아닌 이유에 대해서 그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바로 하나님께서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주셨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 종이 아니라 아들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너희에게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런 말씀도 있고, 우리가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아무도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 말씀도 그래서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우리가 유업을 받을 자가 아닌 겁니다. 아들이 아닌 겁니다. 여전히 죄의 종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도행전에 보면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그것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하고, 그래서 내 안에 정말 예수님께서 계신지, 그 예수님이 계시다는 건 성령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진짜 계신 게 아니라 예수님은 승천하셨죠. 언젠가 다시 오실 거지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게 아닙니다. 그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삼위일체에 대해서 분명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것처럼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분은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이십니다. 그것을 우리가 꼭 알고, 우리 안에 그 오신 성령님의 증거가 뭐라고 했습니까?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되는 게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증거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정말 그렇게 내 안에 정말 성령님이 오셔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인 게 정말 그렇게 내 온 존재로 믿어지게 되면, 그러면 내가 유업을 받을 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기를, 정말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기를 정말 간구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순절에 성령 강림을 정말 사모하였던 그런 제자들과 같이 정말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정말 우리가 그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다면 이런 마음으로 고난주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